1. DL멘톨은 식품 첨가물 중 어떤 종류에 해당되는가? 4. 착향료. 2. 다음 중 이질균은 2. 시겔라. 3. 식품을 저장할 때 사용되는 식염의 작용 기작 중 미생물에 의한 부패를 방지하는 가장 큰 이유는 2. 식품의 탈수작용. 4. 폐수의 오염도를 나타내는 것으로만 묶여진 것은 4. BOD, COD. 5. 실험동물에 대한 최소 치사량을 나타내는 것으로만 묶여진 것은 1. MLD. 6. 파리에 의하여 전파되는 질병과 가장 관계가 먼 것은 4. 발진티푸스. 7. 동물의 변으로부터 살모넬라균을 검출하려 할 때 처음 실시해야 할 배양은 4. 증균 배양. 8. 해썹의 일반적인 특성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3. 공조시설 계통도나 용수 및 배관 처리 계통도 상에서는 폐수 및 공기의 흐름 방향까지 표시되어야 한다. 9. 식품을 조리 또는 가공할 때 생성되는 독성물질과 관련이 적은 것은 2. 파라벤. 10. 다음 식중독 세균과 주요 원인 식품의 연결이 가장 부적절한 것은 4. 바실러스 세레우스 생선회. 11. 사람의 일일 섭취 허용량을 계산하는 식은 1. ADI는 MNFL X1/100X 국민의 평균 체중. 12. 내분비계 장애물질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1. 체내의 항상성 유지와 발달 과정을 조절하는 생체 내 호르몬의 작용을 간섭하는 내인성 물질이다. 13. 식품 취급자가 화농성 질환이 있는 경우 감염되기 쉬운 식중독균은 4. 황색 포도상구균. 14. 환자의 소변에 균이 배출되어 소독에 유의해야 되는 감염병은 1. 장티푸스. 15. 어패류의 부패에 관련된 설명으로 옳은 것은 3. 굴의 부패 속도가 느린 것은 다량 포함된 글리코겐이 젖산으로 분해되어 산성 pH가 오래 유지되기 때문이다. 16. 핵분해 생성물 중에서 보통 식품위생상 문제가 되는 것은 그 생성률이 비교적 크고 반감기가 긴 것인데 이와는 달리 반감기가 짧으면서도 생성량이 비교적 많아서 문제가 되는 것은 3. 요오드 131. 17. 다음 중 식품 영업에 종사할 수 있는 자는 4. 비전염성 결핵 환자. 18. 수인성 전염병에 속하지 않는 것은 4. 파상풍. 19. 알레르기성 식중독을 일으키는 원인 물질은 3. 히스타민. 20. 저렴하고 착색성이 좋아 단무지와 카레가루 등에 광범위하게 사용되었던 염기성 황색색소로 발암성 등 화학적 식중독 유발 가능성이 높아 사용이 금지되고 있는 것은 1. 아우라민. 21. 베타아밀라아제가 작용하는 곳은 1. 알파-1 사글루코시드 결합. 22. 결합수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3. 0도씨 이하에서 쉽게 얼지 않는다. 23. 메밀전분을 갈아서 만든 유동성이 있는 액체성 물질을 가열하고 난 뒤 냉각하였더니 반고체 상태가 되었다. 이 무게 교질 상태는 1. 겔. 24. 식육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4. 마이글로빈은 열에 안정하다.
25. 물과의 친화력이 가장 큰 반응 그룹은 1. 수산화기. 26. 아래의 고구마 가공 공정에서 박편으로 자른 후 갈변 현상이 나타났을 때 그 원인은 3. 효소에 의한 갈변. 27. 유지의 산화 속도에 영향을 미치는 인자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2. 수분 활성도가 매우 낮은 상태 FH 분유를 보관하면 상대적으로 지방산화 속도가 느려진다. 28. Oil in water형의 유화액은 1. 우유. 29. 감미가 강한 순서대로 나열된 것은 1. 슈크로스, 글루코즈, 말토스, 락토스. 30. 클로로필을 알칼리로 처리하였더니 피돌이 유리되고 용액의 색깔이 청록색으로 변했다. 다음 중 어느 것이 형성된 것인가? 3. 클로로필라이드. 31. 저칼로리의 설탕 대체품으로 이용되면서 당뇨병 환자들을 위한 식품에 이용할 수 있는 성분은 1. 자일리톨. 32. 단면적이 1m인 A식품과 4m인 B식품에 100N의 힘이 작용할 때 두 물체에 작용하는 응력의 관계는 1. A, B. 33. 냄새를 나타내는 화학 성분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4. 신선한 우유에 다량 함유된 휘발성 카르보닐 화합물은 살균 처리 과정에서 없어진다. 34. 소비자의 선호도를 평가하는 방법으로서 새로운 제품의 개발과 개선을 위해 주로 이용되는 관능 검사법은 3. 기호도 검사. 35. 외부의 힘에 의하여 변형된 물체가 그 힘을 제거하여도 원상태로 돌아오지 않는 성질은 4. 소성. 36. 유지의 산화로 생성되며 산패취의 원인 물질과 거리가 가장 먼 것은 2. 에테르. 37. 다음 중 유화식품이 아닌 것은 3. 달걀. 38. 식품의 텍스처를 측정하는 텍스튜로미터에 의한 텍스처 profile로부터 알 수 없는 특성은 4. 안정성. 39. 펙트산의 단위 물질은 2. Galacturonic acid. 40. 동물성 식품과 단백질 함량이 많은 식품을 상압 가열 건조법을 이용하여 수분 측정 시 적합한 가열 온도는 1.98에서 100도씨. 41. 과실 주스의 풍미와 빛깔을 좋게 하는 가장 알맞은 살균 방법은 2. 고온 순간 살균. 42. 옥수수 전분 제조 공정에서 얻어지는 부산물 중 기름을 얻는 데 쓰이는 것은 1. 배아. 43. 전분의 가수 분해 정도에 따른 변화가 바르게 설명된 것은 1. D가 증가할수록 점도가 낮아진다. 44. 맥아로 무엿을 만들 때 당화 온도가 50도씨 정도로 낮아질 경우 어떤 현상이 나타날 수 있는가? 1. 고온성 젖산균이 번식하여 씌어진다. 45. 달걀이나 오리알을 이용한 피단 제조에 있어 관여되지 않는 것은 3. 훈연작용. 46. 보통 산분해 간장은 단백질 원료를 산으로 가수분해하여 얻는다. 이때 주로 사용하는 산은 4. HCl. 47. 가당 연유의 여열 목적이 아닌 것은 4. 단백질에 적당한 열변성을 주어서 제품의 농후화를 촉진시키기 위해.
48. 냉동 육류의 드립 발생 원인과 가장 거리가 먼 것은 3. 세균 번식. 49. 소시지 제조 시 사일런트 커터나 emulsifier를 사용해서 얻을 수 있는 효과가 아닌 것은 1. Meat emulsion의 파괴. 50. Z값이 8.5도씨인 미생물을 순간적으로 138도씨까지 가열시키고 이 온도를 5초 동안 유지한 후에 순간적으로 냉각시키는 공정으로 살균 열 처리를 할 때 이 살균 공정의 F121 값은 4. 500초. 51. 정미의 도정률은 2. 정미량 현미량 X100. 52. 어떤 공정에서 F121은 1MIM이라고 한다. 이 공정을 101도씨에서 실시하면 몇 분간 살균하여야 하는가? 3. 100분. 53. 마가린을 제조하려고 한다. 원료유의 융점이 몇 도 되는 것을 택하면 좋은가? 2.25에서 35도씨. 54. 균질의 주목적이 아닌 것은 4. 살균을 용이하게 한다. 55. 레드와인 제조 공정 중 주발효가 끝난 후 행하여야 할 공정은 2. 압착 및 여과. 56. 건제품과 그 특성의 연결이 틀린 것은 1. 동건품 물에 담가 얼음과 함께 얼린 것. 57. 미생물 자체를 이용한 것은 2. 단세포 단백질. 58. 육류 가공 시 종량제로서 전분을 10% 첨가하면 최종적으로 몇 퍼센트의 증량 효과를 갖는가? 3. 30%. 59. 동결건조의 원리를 가장 잘 나타낸 것은 3. 승화에 의한 건조. 60. 물에 불린 콩을 마쇠하여 두부를 만들 때 마쇠가 두부에 미치는 영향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4. 콩을 지나치게 마쇠하면 콩 껍질, 섬유소 등이 제거되어 영양가 및 소화 흡수율이 증가한다. 61. mRNA로부터 단백질 합성에 직접 관여하는 세포 성분은 1. 리보솜. 62. 돌연변이에 의한 염기서열의 변화에 해당하지 않는 것은 4. Alkylation. 63. 맥주 효모 세포의 기본적인 형태는 1. 계란형. 64. 포도 과피에 다량 존재하여 포도주의 자연 발효 시 이용되는 균주는 4. Saccharomyces cerevisiae var. Ellipsoid. 65. 생육온도 특성으로 볼 때 시판 냉동식품에서 발견되기 가장 쉬운 미생물은 2. Aureobasidium 속. 66. 미생물 세포의 구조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2. 진핵세포에서 핵은 핵막에 의해 세포질과 구별되어 있다. 67. 곰팡이에서 발견되며 식품의 갈변 방지, 통조림 산소 제거 등에 이용되는 효소는 4. 글루코즈, 옥시다스. 68. 그람 염색에 대한 설명 중 틀린 것은 1. 살모넬라는 그람 양성이다. 69. 고에너지 결합을 이용하여 두 분자를 결합시키는 효소는 3. 리가아세. 70. 바이러스와 파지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1. 파지는 동물, 식물 기생파지와 세균, 조류 기생파지로 분류한다. 71. 탄화수소의 자화성이 가장 강하며 사료효 모제조 균주로 사용되는 것은 2. 칸디다 트로피칼리스.
72. 아시메트리카에 속하며 치즈 제조에 사용되는 곰팡이는 1. 페니실리움 로케포르티. 73. 다음 중 가장 광범위하게 거의 모든 미생물에 대하여 비선택적으로 유사한 정도의 향균 작용을 가지는 것은 4. Benzoic acid. 74. 광합성 무기영양균의 특징이 아닌 것은 4. 모두 호기성균이다. 75. 여러가지 변이원 처리에 의해 유발된 돌연변이가 원상태로 수복되는 수복기구가 아닌 것은 4. 염기 첨가. 76. 최초 세균수 50 후 한 세대가 3시간인 세균이 있다. 30시간 후의 총균수는 2, 5x 210. 77. 조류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2. 남조류, 녹조류는 육안으로 볼 수 있는 다세포형이다. 78. 자낭균류에 속하는 균은 4. Aspergillus niger. 79. 수분활성도가 미생물에 미치는 영향으로 틀린 것은 4. 일반적인 미생물의 생육이 가능한 수분활성도 범위는 0.4에서 0.6이다. 80. 다음 중 사람의 장내 세균이 아닌 것은 1. 리스테리아 spp. 81. 입국의 역할이라고 볼 수 없는 것은 1. 주정생성. 82. Glutamic acid 발효에서 페니실린을 첨가하는 주된 이유는 4. 균체 내에 생합성된 glutamic acid의 균체 밖으로의 이동을 위한 막투과성을 높이기 위하여. 83. 효소를 고정화시켰을 때 나타나는 일반적인 현상이 아닌 것은 4. 새로운 효소 작용을 나타내다. 84. 산화적 인산화에 의하여 생산되는 고에너지 화합물은 2. ATP. 85. 핵산의 구성성분인 퓨라인고리 생합성에 관련이 없는 아미노산은 2. 티로신. 86. 피루브산을 탈탄산하여 아세트알데히드로 만드는 효소는 3. Pyruvate decarboxylase. 87. 술덧의 전분 함량 16%에서 얻을 수 있는 탁주의 알코올 도수는 1. 약 8도. 88. 에터 처리에 의하여 효소가 불활성화되는 이유는 4. 에터가 효소 활성 부위의 금속이온과 결합하기 때문. 89. 정미성 핵산의 제조 방법이 아닌 것은 2. DNA 분해법. 90. Gluconic acid의 발효 조건이 아닌 것은 4. 비오틴을 생육인자로 요구한다. 91. 맥주의 혼탁 방지를 위한 사용되는 식물성 효소는 1. 파파인. 92. 다음 중 TA 회로상에서 생성되는 유기산이 아닌 것은 2. Lactic acid. 93. 간에서 프로트롬빈을 비롯한 여러가지 혈액응고인자를 합성하여 정상 수준을 유지하기 위해 필요한 비타민은 4. 비타민 K. 94. ATP는 세포의 여러가지 일을 하기 위하여 에너지원으로 쓰인다. 다음 중 ATP를 사용하지 않는 생체 현상은 4. 미토콘드리아의 전자전달 현상. 95. 전분당화를 위한 효소 중 endo 알파-1 사 linkage를 절단하는 효소는 1. 알파아밀라아제. 96. 단식으로 인해 저탄수화물 섭취를 할 경우 나타나는 현상이 아닌 것은 2. 뇌와 말초 조직은 대체 에너지원으로 포도당을 이용한다.
97. 사람 체내에서의 콜레스테롤 생합성 경로를 순서대로 표시한 것 중 옳은 것은 1. acetyl CoA L-mevalonic acid squalene lanosterol 콜레스테롤. 98. 녹색 식물의 광합성에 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4. 열대식물은 C3 경로를 통하여 이산화탄소를 고정한다. 99. DNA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2. DNA 염기 간의 결합에서 A와 T는 수소 3중 결합, G와 C는 수소 2중 결합으로 되어 있다. 100. 아래의 유전 암호에 대한 설명에서 안에 알맞은 것은 2. mRNA.